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채널 운영자 사재운 목사입니다. 더운 날씨로 지치는 여름이지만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큐티 영상 시청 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제육 장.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죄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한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은 고린도 교회 안에 또 다른 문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파 싸움과 성적인 문제와 성도 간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경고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고린도 교회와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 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세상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먼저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고린도 안에 다툼이 있었습니다. 어떤 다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고 법정에 소송을 걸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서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지혜가 있다고 떠들었지만 그들 스스로 다툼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툼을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 법정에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너희가 마지막 날에 천사도 판단하고 불신자들도 판단하는 사람인데 소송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판단을 받는다며 고린도 교회를 책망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불신자들을 그들의 문제 해결자로 심판자로 세웠습니다. 심판받을 불신자들에게 교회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웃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해 불신자들의 판단을 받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하게 가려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행동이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교만한 교회였습니다. 아주 교만한 교회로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소송의 문제 이외에도 음란의 문제, 분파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었고 그 결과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 교회는 세상의 웃음거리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을 할 때 세상 사람들은 교회와 우리 주님을 웃음거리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세상 사람들이 비웃을 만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들은 말씀과 같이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죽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책망합니다. 바울은 서로 소송하지 말고 다툼이 있을 때 억울해도 당해주고 속아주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누구도 당해주지 않고 누구도 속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 법정에 소송을 걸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조금 당해주고 내가 조금 양보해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원수가 오리를 가자 할 때 십리를 동행하면 모든 문제는 사라집니다. 내가 십자가 아래서 날마다 죽을 때 우리 모든 공동체 안에 있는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아래에서 자신을 죽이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내 분노와 내 생각과 내 자아를 죽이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 아래에서 죽을 때 우리 공동체의 문제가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죽일 때 억울하고 슬프고 분노가 생길 수 있지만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아래서 죽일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원수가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비웃음 당하지 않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말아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죽여야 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을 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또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죽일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내 삶 광야 한가운데서 주를 나 바라봅니다. 주는 환난 날에 피난처, 주만 내 반석 되시네. 주 내 안에 계셔 나 주께 속했네. 구름이 머무는 곳에 나도 거하리. 주 함께 하시니 내 삶에 두려움 없네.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그의 양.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 내 삶 광야 한가운데서 주를 나 바라봅니다.
주는 환난 날에 피난처, 주만 내 반석 되시네. 주 내 안에 계셔 나 주께 속했네. 구름이 머무는 곳에 나도 거하리. 주 함께 하시니 내 삶에 두려움 없네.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그의 양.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 내 안에 계셔 나 주께 속했네. 구름이 머무는 곳에 나도 거하리. 주 함께 하시니 내 삶에 두려움 없네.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그의 양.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 구름이 머무는 곳에 나도 거하리. 주 함께 하시니 내 삶에 두려움 없네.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그의 양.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리라.